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 토요일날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빠진다고요. 오늘 다음 주는 좀 조정이 있을 겁니다. 어, 저번 주 토요일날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어, 계속해서 메시지를 드리잖아요, 투톱 전략이. 근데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강연회를 다녀다 보면 많은 투자자분들 만나는데요. 가장 애로사항이 어, 종목을 살 수 없고 팔 수가 없다. 좀 방법이 있겠냐. 나는 방송을 들을 수 없다. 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요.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문자 서비스 가격을 많이 낮춰놓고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봐서 오늘 빅 이벤트를 해요. 한 달 동안 저희가 문자 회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문자 회원은 여러분들에게 핸드폰에 무슨 종목을 사세요, 파세요, 이렇게 문자를 가면 여러분들 그 문자를 보고 매수 매도 하는 거예요. 뭐 기존에는 뭐 한 달, 두 달 회원들을 받았고요. 어, 한 달에 삼십만 원을 받았었어요. 그 다음에 두 달에 오십만 원. 근데 강연회 때 많은 분들이 어, 나 지금 너무 힘듭니다. 종목을 좀 받을 수 있게 조금 저가, 어, 이 진입장벽이 예, 좀 약들 수 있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요. 오늘 제가 빅 이벤트를 합니다. 단 하루 동안 한 달에 이십만 원, 두 달에 사십만 원, 이, 어, 여러분들에게 문자 서비스의, 에, 문자 반을, 어, 빅 이벤트로 할 계획이라 오늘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좀 좋은 혜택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어, 일 개월 동안 저한테 어, 종목을 매수 매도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택할 수 없고 팔 수도 없고 매수할 수도 없다면 이 서비스가 이게 비싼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라고, 어, 단 하루 이벤트를 해요. 일 개월에 이십만 원, 두 달에 사십만 원이니까요. 어, 하루에 아메리카노 한 잔 값도 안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번 기회에 많이 어려움이 있은 분이 계시다 그러면, 어, 진입장벽을 많이 내, 낮춰놨기 때문에요. 많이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문자방 회원들은 이제 매, 이제 여러분 핸드폰 번호로, 어, 매수하는 종목, 그 다음 매수하는 종목, 그 다음 매수 금액, 매도 금액, 이걸 다 문자로 서비스하는 게 이제 문자방 서비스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동안은 많은 분들이 한 달, 두 달 정도 가입하셔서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어, 이번 오늘 단 하루만 어, 시장을 잘 이겨내시고 종목을 잘 선택하시라고 이벤트를 하니까 많은 분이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문의사항은 일육사사 육육사육이나 공일공 오오일오 육육사육으로 문의하시면, 예, 선착순은 오늘 마감을 할 계획이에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종목 다, 어, 받기 어렵고 내가 종목 찾기 어렵고 매도하기 어렵다 그러면 서비스를 이용해서 한번 운영해 보시면 많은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빅 이벤트 하니까요, 많은 분이 참여해서 많은 조언을 받고, 어, 실행을 하신다면, 투자 조언을 받고 실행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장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빅 이벤트 한다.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시장이 쉽진 않아요. 예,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종목 선택하는 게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 다음에 종목 매수 매도도 어렵고요. 예전 같지 않다라는 것들에 그래서 이 전문가님을 잘 이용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방송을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은 문자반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앞으로는 이제 주가가 이제 조정을 줄 거예요. 이번 주는 조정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조정 라인이라는 건 지수 때는 조금 더 밀릴 수 있어요. 어디까지 밀릴 수 있냐면 중간값이라고 그랬죠. 갭매크로 내려와요. 그래서 이천육백, 이천오백, 오천, 이천오백오십 요 라인까지 밀려요. 그럼 여기까지 밀릴 때가 뭐가 밀리냐? 이제 주도주 여기까지 땡겨 올렸던 종목이 움직입니다, 빠집니다라고 얘기했던 게 저번 주 투톱 전략이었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 현대차, 기아차 이걸 좀 조심하자라고 얘기했거든요. 이게 이제 밀릴 수 있어요. 특히 이 강하게 땡겼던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쉼틈이 나와요. 그때 어느 업종이 들어오냐, 이게 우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갔다 떨어진다, 이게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대기아차로 땡기면 충분히 지수는 왜곡을 만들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눌림목이 들어갈 때 강하게 갈 수 있는 게 뭐냐. 제약바이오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하반기는 제약바이오 보고요. 게임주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놀자주도 말씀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차전지도 잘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것들 말씀드렸고요. 그럼 우리가 이제, 어, 주가가 조정 주고 구월달, 시월달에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건 금리 인하예요. 금리 인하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건 일단 제약주 받을 수 있고요. 제약주라고 하면 올라간 종목은 의미가 없어요. 올라갈 수 있는 거, 못 올라간 업종의 종목들. 자, 첫 번째는 이제 한미약품 이런 거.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이죠. 어, 지배구조의 영향들이 좀 있어서 그동안 자금이 많았었어요. 근데 본원의 실적 베이스, 그다음 배당 베이스에 예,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또 우리가 본 게 대웅제약. 어, 대웅제약. 예, 이것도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이죠. 실적 베이스가 잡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오늘은 코로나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또 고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 베이스가 잡아주는 종목들을 우리가 봐야 되고요. 근데 보톡스, 메디톡스, 예, 이런 것도 우리가 잘 보자라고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이런 업종도 반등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험, 금융, 증권. 특히 보험 관련주 잘 봐야 돼요. 아, 그 다음 밸류업이라고 그러죠. 이쪽으로 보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뭐 오늘 삼성생명이나 하나생명보험이나 하나손해보험, 아, 그 다음에 코리안이 재보험 사러 가죠. 이런 쪽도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금융지주, 아주 못 올라가는 종목이죠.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되돌림을 줄 수가 있고요. 금리 인하가 된다 그러면 건설주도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건설주라고 하면 뭐 지에스건설, 예, 이거 어, 좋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예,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이런 종목, 그 다음에 인테리어 관련주, 케이씨씨 이런 것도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요. 금리 영향을 받는 거죠. 그 다음 먹거리는 하이트진로를 말씀드렸고요. 하이트진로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타점 잡기가 여러분들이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점 잡기가 어렵고 방송을 들어서 살지 못하는 분들은 문자반, 문자반 회원에 참여하시면 어, 정말 가, 가격이 싼 가격에서 문자에 매수 매도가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이용하시고요. 그다음 놀자주, 강원랜드, 강원랜드 잘 볼 수 있고요. 강원랜드 바닥에서 움직인다고 그러겠죠? 강원랜드 좀 잘 보고요. 그 다음에 씨제이, 씨지브이. 이제 금리 인하가 되면 이런 쪽으로 매기가 돌려요. 이제 놀자주라 그러죠. 씨제이, 씨지브이 얘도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단기 테마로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봇 뉴스가 최근 슬슬 나와요. 찬바람이 나면 로봇 관련주 움직이거든요. 어, 레인보우, 이렌시스, 예, 이런 것도 바로 딱 들고 있어요. 이런 것들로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제약바이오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으로 보면 되고요. 녹십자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죠. 한, 한 달 전부터 녹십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많이 올라와 있죠. 아직도 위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유통 관련주 이마트, 이, 이마트 말씀드렸어요. 이마트 이제, 예, 실적 베이스가 이제 turnaround가 된다 라고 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강하게 레벨업이 되고요. value-up 프로그램의 이슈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마트, 그 다음에 롯데쇼핑, 예, 이 쇼핑 관련주들 금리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우리가 보는 게 중요하고요. 게임즈는 엔씨소프트 말씀을 많이 드렸죠. 이쪽으로 포인트를 잡고 우리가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매, 매수 매도 하는 종목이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빅 이벤트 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참여해서 한 달에 이십만 원, 어, 두 달에 사십만 원이니까요. 부담은 없을 거예요. 한 달 동안 운영해보면 여러분들 많이 변화가 있고 매수 매도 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많이들 신청해 주셔서 오늘 조기 마감할 거예요. 선착순 마감할 거니까요. 아까 고객센터나 우리 고객센터 핸드폰 번호로 전화 주셔서, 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너지 드릴게요. 결계골 팍팍 감사합니다.